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3번째 강좌입니다. 재림의 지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바울의 서신을 구분할 때 소위 바울 서신이라고 부르는 것이 13개 있습니다. 원래 21개의 서신이 전부 있죠. 그 중에서 진정한 바울의 서신, 바울이 직접 쓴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 갈라디아서, 고린도 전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고린도 후서, 로마서의 7개의 책입니다. 제가 읽은 그 순서대로 대개 작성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바울이 생전에 활동을 한 50년대에서 60년대 초반까지 쓰여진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개의 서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그리고 오늘 공부할 데살로니가 후서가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서신은 제2 바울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유사 바울 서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바울의 진정한 서신은 아니지만 바울의 사상을 이어가는, 또 바울의 추종자들, 바울을 추종하는 공동체의 작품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것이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입니다. 이 세 가지 서신을 우리는 목회서신이라고 부릅니다. 그 각 책의 이름은 수신자의 이름이고 바울을 따르는 후대 공동체의 작품으로 생각합니다. 수신인이 개인 이름으로 나타나지만 이것은 개인에게 주는 편지라기보다는 그 공동체에게 주는 편지입니다. 그래서 이 13개의 편지를 외형상은 바울이 쓴 것으로 나타나지요. 그래서 넓은 의미로 바울 서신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제가 얘기한 대로 세 분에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나타나는 재림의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초대교회의 가장 큰 신학적 문제는 재림에 대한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의 재림이 임박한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 바울 문서인 데살로니가 전서는 임박한 종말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고 그 기대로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 자신도 자신이 죽기 전에 주님의 재림이 바로 자기 생전에 임할 것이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서에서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굳이 결혼하고 그렇게 번거롭게 할 필요 없다. 결혼하지 않은 채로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권고하기도 합니다. 또 초대교회가 다 함께 모여서 공동생활을 하는 원인도 사실은 재림이 임박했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울뿐만 아니고 당시의 사도들이 다 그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실 것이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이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절부터 3절 그리고 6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처럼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고 말할 그때에 아기를 밴 여인에게 해산의 진통이 오는 것과 같이 갑자기 멸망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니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잠자지 말고 깨어 있으면서 정신을 차립시다. <clears throat> 아주 임박한 종말에 대한 그런 기다림이 이 두 본문에 스며 있죠. 그래서 이들은 모든 생업을 포기하고 교회에 모여서 지내면서 주님의 재림을 기대하기도 했습니다.
열정적으로 그날을 고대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생긴 것이죠. 그런데 그날이 그렇게 쉽게 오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재림과 세상의 종말이 예상 외로 지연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임박한 재림에 대한 그들의 신앙이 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재림이 지연되는 것에 대해서 초조하고 조바심이 났습니다. 후기 문서들에는 그러한 조바심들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초대교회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들의 행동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였던 것이 무너지게 되니까, 지연되게 되니까 여러 가지 해명들이 이 서신들에 나타납니다. 왜 재림이 지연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는 재림이 있기까지 아직 상당한 시간이 경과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재림의 지연을 그 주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전서는 아주 임박하게 그 때를 기다리는 진짜 바울 시대의 서신이었다면 데살로니가 후서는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왜 재림이 안 와? 그래서 재림이 지연되고 있구나 이런 얘기를 꺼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기의 편지들의 특징이 바로 이런 재림의 지연에 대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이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누가 예언으로나 알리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고 하는 편지로 주의 날이 벌써 왔다고 말하더라도 여러분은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당황하거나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어떤 방법으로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배교하는 일이 생기고 불법을 행하는 사람, 곧 멸망의 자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예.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하고는 상당히 다르죠. 이 후서의 내용은 그 전서의 상황하고 다른 그런 배경을 보여줍니다. 전서에는 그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재림을 기다리고 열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만 여기 지금 후서에는 재림의 지연을 말합니다. 그 지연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임박한 종말을 기대하는 조급한 마음에 대해서 질타합니다. 그것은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다. 아포투누스, 이 마음을 흔드는 것이다. 몰지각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며 속아 넘어가는 것이다. 3절에 그렇게 말하죠. 이렇게 재림을 기다리는 행위에 대해서 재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재림의 지연은 1세기 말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약 한 110년경까지에 이르는 그런 상황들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가 50년대에 쓰여진 서신인데 비해서 이 후서하고는 약 50년 또는 그 이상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굉장히 시간의 간격이 큽니다. 베드로 후서 역시 후대의 서신입니다. 여기 역시 재림의 지연을 시간의 상대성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베드로 후서의 말씀 3장 8절부터 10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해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니 주님의 날은 도둑같이 올 것입니다. 그날의 하늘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사라지고 원소들은 불에 녹아내리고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일은 드러날 것입니다.
시간의 상대성과 왜 이렇게 늦어지는가, 주님이 구원하는 자들을 더 많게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래 참으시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제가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를 목회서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목회서신에도 이런 재림의 지연에 대한 문제들이 심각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디모데 후서 3장 15절 읽겠습니다. 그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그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구원은 재림을 기다리고 주님과 만나는 만남이었는데 이제 구원은 성경을 아는 것에서 온다. 그렇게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회서신은 예수의 과거 현현, 그가 이 땅에 오신 걸 얘기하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신도들의 그 행위, 그들의 생활, 말씀 앞에 깨어있는 삶을 통해서 구원이 이미 도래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종말의 시간을 현재화하고 내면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종말에 대한 이해는 초대교회의 상황과 경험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임박한 그리스도의 재림을 강조한 바울과 베드로와 같은 1세대의 카리스마적인 지도자들은 순교했습니다. 그들이 뿌린 씨앗으로 교회는 성장했지만 그 카리스마적인 지도자들은 이제 그들 앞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카리스마적인 종파적인 분위기를 벗어나서 교회에 늘어난 신도들을 조직적으로 관리하고 지도할 필요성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에 장로와 집사와 이런 직제들, 감독, 이런 직제에 대한 강조가 이 디모데서의 주를 이룹니다.
이제 임박한 종말을 강조하는 유대교의 묵시적 사상은 제도화되고 조직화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임박한 파루시아를 기대하면서 로마 제국이 지배하는 현실 질서를 상대화했습니다. 지금 이 강압적인 로마 세력이 꼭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 예수의 재림과 더불어 새 나라가 온다. 이런 희망 속에서 현실의 로마 제국을 상대화시킨 것이죠. 다시 말하면 바울은 궁극적 구원의 성취를 현재가 아닌 그리스도의 재림이라는 미래의 시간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디모데 전후서의 저자는 바울과 유사하게 그리스도의 파루시아, 그 재림을 대망하고는 있지만 임박한 종말론에 대한 강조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가 역사 속에서 구원을 성취했기 때문에 구원은 현재적 실체다. 이미 여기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임박한 재림을 표현하는 그런 용어는 파루시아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목회서신에는 파루시아라는 말보다는 에피파네이아, 나타났다, 현현했다 하는 단어를 주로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신이 스스로 자기를 드러냈다 하는 뜻입니다. 저자는 에피파네이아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통치가 이미 예수 사건을 통해서 발현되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